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다시 돌아온 홍국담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촬영일입니다. 사실 뭐 오늘의 주제가 좀 민감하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홍국담을 시작을 하면서 가장 해-, 다루보고 싶었던 그런 주제를 다루는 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모두 좀 관심이 있-, 많으실 그런 주제긴 한데요. 또 얼마나 <laughs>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얘기가 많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출연해 주시는 박사님께서도 워낙 좀 부담이 많으신 상태로 오셔서, 근데 워낙 또 달변이시고 재밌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뭐 유익한 정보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오셨지만 결국에는 이제 뭐 웃음과 감동, 그리고 <laughs> 감동 있죠, 감동.
감동까지. <laughs>
오늘 감동도 있고, 그리고 뭐 정보보다는 어떤 이런, 아, 한, 한 사람에 대한 어떤 깊은 이해? 이런, 이런 것들이 <laughs> 예, 깊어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오늘 홍국담에서 다룰 주제는, 아, 부동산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부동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전망도 해보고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국토연구원의 부동산 전문가십니다. 그리고 현재 부동산 시장연구센터죠. 예, 거기 소장을 맡고 계시는 박천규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먼저 우리 본격적인 얘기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토연구원 부동산시장연구센터 소장 박천규입니다. 저는 국토연구원에 이천삼 년에 입사, 입사했고 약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주택정책, 부동산 시장 분야를 연구해 왔습니다.
사실 다양한 분야가 있었을 텐데 부동산 쪽을 전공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국토연구원에 입사하면서 계속 주택정책, 부동산 시장을 계속 담당해 왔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부동산을 좀 전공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경제학이 전공이고, 이제 박사 논문을 이제 부동산 정책, 부동산 시장 분석 쪽으로 작성해서 박사 학위 논문을 받았습니다.
아까 앞서서 소개해 주셨듯이 부동산 시장연구센터의 센터장으로 하고 계신데 간단하게 부동산 시장연구센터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동산 시장을 좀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좀 분석해야겠다라는 그런 요구가 과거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토연구원에서는 뭐 지속적으로 작게는 부동산 팀, 뭐 부동산 시장 연구단 뭐 그런 걸 운영해 왔다가 이제 이천팔 년부터 센터로 정식 조직화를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일 년 전에는 이제 본부급 연구센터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이제 부동산 시장 연구센터는 당연히 연구원에 있다 보니까 당연히 연구 업무를 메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연구본부는 뭐 다른 연구 하겠죠. 근데 저희는 부동산 시장 연구를 한다는 거, 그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양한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뭐 언론을 통해서 늘 보셨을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 소비심리 지수. 예, 저희가 국가 승인 통계인데요. 매월 생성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혹시 뭐 또 개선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또 그간 또 센터에서 부동산 시장 관련된 여러 가지 모델 그리고 시스템을 좀 개발해 왔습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저희가 뭐 부동산 시장에 대한 현안 분석이라든지 뭐 또 시장 위기 관리, 뭐 정책 지원 등을 이제 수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우리 그 출연자분들이 계셨는데 보시면은 금테를 쓰고 나오신 분들이 처음인 것 같고요. 반지도 아주 큰 그 얼핏 시계도 있으신 것 같아요. 좋은 게. 근데 이렇게 <laughs> 아무래도 이게 부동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니까 또 우리 봉준호 감독이 그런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개인적인 게 가장 그 세계적인 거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부동산 전문가로서 투자의 성과 혹은 아까 제가 감독 얘기한 게 이런 건데 또 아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픔이. 예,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한번 시작하면서 좀 마음을 여는 시, 우리가 그게 필요하니까 공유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저도 뭐 그동안 뭐 아픔이라든지 상처가 많이 있었죠. 많이 있었고, 뭐 현재는 뭐 세종에서 제 집 장만해서 저 가족들과 같은 행복한 보금자리 마련한 거, 그게 가장 감동적이고 가장 저한테는 큰 투자 성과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아픔이나 상처는 솔직히 사, 사회 초년생, 초년생 때 제가 원룸에서 거주한 적이 있는데 이제 역전선, 역전세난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해서 이사를 해야 되는데 보증금을 제때 받지 못해가지고 그때 좀 가슴앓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솔직히 그때 세입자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냥 기다리는 것 빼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뉴스를 보면 또 사회 초년생들이 거-, 저랑 같-, 비슷한 경-, 경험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계약 사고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저희 연구원 후배들도 그런 경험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마다 좀 많이 도와주려고 주려고 하는데, 좀 제도적으로 또 이런 부동산 계약 관련된 경험이 많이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좀 상담을 하, 상담을 할 수 있는 창구라든지 뭐 제도적인 지원 체계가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
김신혜 엠씨는 뭐 개인적으로 성과나 아픔 이런 거 있으세요? 부동산 관련해서?
저는 아픔이 좀 더 <laughs> 많은 편인데.
어, 그래요? 어.
네, 예.
아, 눈이 막 눈이 촉촉해져 갖고 어.
네, 네.
아, 금세 눈물이 훌쩍 나려고 하네.
뭐, 뭐 집값이 오르락내리락 할 때마다 머리를 색깔이 바뀐다 이런 얘기.
네.
<laughs> 부동산이라는 게 아, 여러 가지 개인에 따라서 좀 다른 생각이나 그런 스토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제 전문적인 질문에 앞서서 뭐 좀 근본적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전에 제가 그 교통 관련해서 박사님 나오셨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인구는 준다고 하는데 그리고 집도 엄청 짓죠. 뭐 수도권에도 짓고 또 여기 우리 연구원에 있는 세종에도 짓고 뭐 전국적으로 개발도 많이 하고 집도 많이 짓고 사람도 줄고 그러는데 여전히 집이 없는 사람 많다고 하고 또 집값도 많이 올랐다고들 여전히 얘기를 합니다. 뭐 도대체 왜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지 좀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이건 뭐 이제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 박사님 개인적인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주택을 소비하는 단위는 가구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구가 그래서 감소하더라도 가구 수가 늘어나게 되면 주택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자님 말씀처럼 뭐 인구가 줄어들고 있, 지만 가구 수는 그런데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통계청에서 이제 새롭게 전망한 가구 추계를 보면 기존에도 가구 추계가 있었는데 새로 업데이트를 했어요. 급하게 업데이트를 했는데 기존에 있는 추계보다 가구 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음.
보통, 보통 우리가 일, 이인 가구라고 소형 가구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형 가구들이 좀 많이 늘었고, 또 지역별로 보면 늘어나는 그런 가구 수의 기여도, 기여도를 봤을 때 서울 및 수도권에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울 및 수도권에서 이런 인구 가구적인 요인의 그 상승 요인, 주택가격 상승 요인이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다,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주택시장에서는 인구보다 가구가 중요하다라는 거고, 가구 수가 계속 증가했기 때문에 인구적인 부분, 가구적인 부분에서의 상승 요인은 존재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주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심리입니다. 심리. 시장 내 심리적 균형이 무너지면 주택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 있기 때문입니다. 주택가격이 이제 계속 올라갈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기대감도 많이 형성되기도 하고, 또 주택이 이제 부족하다라는 갑자기 그런 불안감이 팽배해지면 그런 불안감이 형성이 되고 시장 내에서 또 주택 수요가 갑자기 증가하게 되고, 그래서 주택 가격이 좀 상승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그런 현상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특히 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좀 선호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런 게 좀 많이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를 좀 주택 선호 체계의 변화, 저는 그렇게 좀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혁신이 좀 일어났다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선호하는 아파트, 특히 새 아파트의 공급이 더 적어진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불안감이 커지게 되고, 그래서 주택이 많다고 하더라도 아파트, 선호하는 아파트, 그리고 선호하는 지역의 아파트, 또한 이제 선호하는 새 아파트, 이런 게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불안감이 형성이 되고 주택 가격이 계속 오를 것 같다라는 그런 낙관적 믿음, 그런 게 좀 확산이 된다 보면 되겠습니다.
음.
최근에 주택시장도 약간 그랬다고 볼 수 있겠고, 그런데 저는 그 기저에는 가장 또 중요한 게 저금리와 풍부한 유동성, 저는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수요가 증가하더라도 또 공급이 증가하더라도 돈이 없으면 주택은 비싸잖아요. 고가에 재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고가의 재화인데 그걸 자금을 조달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그 돈, 유동성이 없다 그러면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주택 수요는 실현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또 전세제도가 있어요. 뭐 갭투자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전세금을 끼-, 통한, 그러니까 전세 끼고 주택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전세 제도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금융을 통하지 않고 또 전세 끼고 사는 약간 그런 갭 투자의 형태도 어떻게 보면 시장을 좀 움직이는 하나의 요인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갭 투자가 좋다, 나쁘다, 나쁘냐, 뭐 그런 가치 판단을 하자는 건 아니에요. 누구든지 할 수 있거든요. 뭐 무주택자라도 심리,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면 전세를 끼고 좀 주택을 서, 주택을, 주택 구매를 좀 서두르게 되는 약간 그런 행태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다주택자가 돼가지고 빨리 차익 실현하고 싶어하고 약간 그런 부분들이 갭 투자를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가치 판단을 뭐 떠나서라도 이런 부분들은 갭 투자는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요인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유동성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종합해 보면 뭐 거주 목적이냐, 뭐 투자 목적이냐 등 간에 하여튼 시장에 대한 불안감, 심리적 균형, 또 각, 그래서 가격 상승에 대한 낙관적 믿음이 확 확산이 되면, 그리고 또 거기에 또 유동성, 자금, 돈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주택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질 수밖에 없고 거기에 불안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의 이제 가격이 충분히 불안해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최근에 주택 시장이 좀 안정되고 있다라는 뉴스를 좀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안정 전후 크게 바뀐 거는 대출 환경입니다. 대출 환경.
아.
예.
음.
그래서 뭐 공급이 된다고 하더라도 하루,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딱 안정 전후 보면 보통 대출 환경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대출 총량 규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좀 많이 상승을 했고요. 또 대출 받기도 좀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환경 변화, 그 환경 변화, 대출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시장에 좀 환경, 환경, 시장의 이제 기조가 좀 바뀐 걸 보면 확실히 그런 저금리라든지 유동성이 확실히 주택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구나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물론 또 그동안 주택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라는 인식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그런 인식도 영향을 좀 미치고 있고, 어, 그래서 뭐 그래도 해외 국가들도 보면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거기에 공통 요인은 다 저금리, 풍부한 유동성.
음.
물론 이제 거기도 공급도 영향 주고 다 영향을 주지만 공통 요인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심리, 불안한 심리, 그걸 이제 실현시킬 수 있는 돈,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에 따라서 심리가 중요한데 만약에 돈 생기면은 뭐 살 것 같으세요?
네.
집 사 아니면 차 사, 뭐 옷 사, 뭐 사? 여긴 또
돈이 많이 생기면 저는 집 살 것 같은데요?
집 살 것 같아? 일 인 가구잖아.
네.
음.
음.
어떠실 것 같으세요?
먹을 거 삽니다. <laughs>
<laughs> 많이 생겨도 집 살 만큼 생겨도요?
아니, 집은 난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다른 거 투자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놀러 다니거나 차 사고 싶어요.
어.
<laughs> 개인 뭐 이게 심리에 따라 다른 거긴 한데, 예.
네.
근데 뭐 어쨌든 돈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아, 맞죠.
<laughs> 중요한 건 돈이 없고요.
네. 상상으로서의 얘기였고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주제이기도 한데 구체적으로 코로나 십구 이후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주택 시장에 대한 전망과 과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실 가장 큰 이슈였죠. 최근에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전후로 사실 전반적으로 주택시장의 동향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요즘은 흘러가고 있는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일단 잘 아시겠지만 최근까지 주택가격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예. 코로나를 겪고 있었던 시기에도 뭐 크게 조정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크게 조정 없었고 작년 이십, 이천이십일 년까지 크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런데 아까도 좀 전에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좀 금년 들어서 좀 전반적인 주택가격 상승 기조가 좀 주춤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택시장에서 좀 가장 좀 시의성 있는 자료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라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전국 기준, 기준으로 볼 때 계속 플러스를 보였거든요. 플러스를 보였는데 금년 일월 마지막 주에 보합세, 그러니까 영 퍼센트, 통계적으로 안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서울 및 수도권은 같은 시점에 마이너스 상승, 예, 예, 떨어진, 이제 통계적으로 떨어졌다 볼 수 있겠고, 지방은 좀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음. 떨어졌네요, 그러면.
뭐 차이가 있고 또 좀 저렴하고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은 데는 좀 오르기도 해요, 보면. 그렇지만 지역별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대전, 울산, 세종, 뭐 우리 세종 살고 있지만 세종도 지금 계속 일 년 동안 계속 상승세가 주춤거리고 하향 안정세를 좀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대전, 울산, 세종 등도 일월 마지막 주 마이너스 상승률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국토연구원에서도 부동산 시장 소비심리지수 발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소비심리지수도 비슷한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또 지역마다 하여튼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최근까지 많이 올랐다. 그렇지만 올해 들어 상승폭이 좀 줄어들고 하락 지역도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좀 안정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 지적하신 것처럼 어쨌든 이제 금리도 낮고 돈도 많이 풀리고 해서 이제 유동성이 늘고 그래서 주택 가격도 올리기도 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어느 정도 우리가 사실로 다 같이 동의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외에 추가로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금리가 이제 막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뭐 뉴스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모여서 이렇게 회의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국은행에 모여가지고 그래서 뭐 이제 기준금리 얼마 이렇게 또 얘기하는데 계속 올린다고 하는데 이렇게 금리가 팍팍 올라가는 게 뭐 계속 올릴 수도 없겠죠.
네.
어느 순간 이제 한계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어떻게 어느 정도 한도까지 작용을 할 거라고 예상을, 예상을 하시나요?
네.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속도가 저는 좀 예상보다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뭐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은행에서 일단 기준금리를 세 차례 인상해가지고 보통 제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 영 점 오 퍼센트, 저는 이제 제로금리라고 보통 표현을 했죠.
음.
우리나라 제로금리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현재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세 차례 영 점 이오씩 올려가지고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해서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또 대출 총량 규제도 있었습니다. 총량 규제를 하면서 은행에서 이제 가산금리를 올리고 우대금리를 줄이면서 또 주담대 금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크게 좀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가계부채도 많이 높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또 주택을, 주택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많이 빌렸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당연히 가계 입장에서는 원리금 부담이 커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주택 수요를 감소시키는 영향을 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천십팔 년에 한번 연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부담 가능 구간, 그걸 한번 분석을 해봤었는데 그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이에서 삼 퍼센트 포인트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과다 부담 구간, 제가 설정한 과다 부담 구간이 좀 크게 좀 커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소비도 줄이고 주택 가격, 그러면 소비도 줄이게 되면 주택, 주택을 소비하는 것도 당연히 이제 줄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제가 한번 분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이천십팔 년 연구다 보니까 좀 현행화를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그래도 주택 가격 올라가는 분 뭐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 한 제가 봤을 때 이에서 삼 퍼센트 라고 말씀드렸는데 일 퍼센트 중후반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월 추가적으로 오른다 그러면 아마 영향을 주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제가 한국은행 통계 기준, 그러니까 뭐 이거는 시중의 금리와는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네.
한국은행 통계는 다 지-, 이제 집계 통계잖아요. 시중금리는 이거보다 훨씬 높죠. 그렇지만 제가 분석할 때는 이걸 기준으로 제가 분석을 합니다.
네.
근데 한국은행 통계 기준으로 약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좀 떨어졌어요. 주담, 주담대 금리가. 근데, 근데 최근에 보니까 삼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올랐네요.
예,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그런 임계치, 임계치가, 임계치를 적용했을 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약 삼 퍼센트 중후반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되면 약간 주택 수요에 영향을 주겠다.
영향을 준다. 아.
제가 생각하는 그 임계치에 거의 도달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런 지금 주택금리 상승 속도를 봤을 때, 그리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대출을 이용한 아마 주택 수요는 좀 감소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음.
음.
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주변국들, 주변국들의 이제 주택 가격 추세랑 비교를 했을 때 우리나라의 주택 시장에 여전히 버블이 있는지 이것도 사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주제이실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글로벌 주택 가격도 좀 우리나라 주택 못지않게 많이 올랐습니다.
음.
음.
네. 특히 이제 코로나 위기가 좀 심각했을 때는 외국 같은 경우는 좀 조정 기간을 좀 거쳤어요.
음.
예, 우리나라보다 훨씬 심했잖아요, 거기는요. 그리고 봉쇄 조치도 훨씬 심했고, 아예 집을 못 보러 다니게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주택을 구매할 수가 없었겠죠.
음.
근데 이제 코로나십구 문제가 좀 완화되니까 또 봉쇄 조치도 좀 완화되고 그러면서 또 주택 가격 상승폭이 다시 커졌습니다.
음.
예, 기존에도 많이 올랐지만 또 다시 오르고 있어가지고 스위스 유니온 뱅크라고 하는 데서 버블 지수, 어, 부동산 시장 버블 지수를 발표를 하는데요.
음.
거기에서 뭐 독일, 캐나다, 뭐 프랑스 주요 도시들의 버블 위험이 있다,
음.
음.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는 우리나라는 하지는 않고요. 예, 근데 우리나라도 우리 자체적으로 했을 때도 좀 높게는 나오더라고요, 제가요, 했을 때.
아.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이제 버블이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약간 좀 저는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신중한 편이, 신중하게 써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버블이라는 거는 터지기 마련이잖아요.
네.
네, 터져야 버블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네. 터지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사후적으로 관찰되는 게 버블이기 때문에 지금이 버블인가?
음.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저는 좀 공부한 입장에서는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좀 신중하게 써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또 버블로 보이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그게 해소될 수도 있거든요.
음.
자연스럽게 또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저는 현재 우리나라 주택 가격이 그 경제 펀더멘탈에 비해서는 과대평가됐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좀
음.
아, 약, 약간이라는 말씀이시겠죠?
합니다. 예. 예. 약, 약간보다도, 근데 저는 이제 버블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도 이게는 우리가 이제 우리 경제 기초 체력에 비해서 얼마만큼 높냐 안 높냐를 좀 보는
<laughs> 좀, 어, 그래요? 아, 그럼 표현 자체를? 음. 음.
아, 어,
게 중요하다. 근데 기초 체력이 좋아지면 또 그 갭이 줄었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요.
음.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저성장 구조로 이제 계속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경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경제 타격을 크게 받지 않았어요.
네.
어,
그렇지만 이천이십 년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인데 이렇게 경제 성장이 그래도 주춤한 가운데 주택 가격은 올랐어요. 우리나라. 많이 올랐죠.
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 펀더멘탈 대비 주택 가격은 과대평가되었다고 평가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저희 센터의 황관석 박사님께서 또 분석을 좀 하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뭐 다양한 자료를 갖고 다양한 분석 방법을 갖고 여러 차례 분석을 좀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케이비 아파트 가격 지수 뭐 그걸 갖고 했었는데, 수도권 아파트는 이제 구 점 사 퍼센트 정도, 서울 아파트는 약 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 과대평가됐다라고 이제 분석한 바 있습니다.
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평가, 과대평가되는 부분은 또 경제 성장이 또 되면 또 기초체력이 좋아지는 거고, 또 주택 가격이 또 안정된 상황에서 계속 그렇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은 갭은 좀 줄어들 수 있는 부분도 좀 존재는 합니다.
음.
음. 그 수치는 그러면 좀 높은 수치에 해당하는 건가요? 기준이
높다고 봐야죠.
음.
네.
아, 그래요?
다들 그렇게 좀 인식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또 고점이다 해가지고 다들 위험하다,
음, 네.
네.
약간 그런 생각도 좀 하시니까요.
음.